안녕하세요, Love J입니다. 이번 영상은 벚꽃 자수를 한번 놓아보려고 해요. 음, 저희 동네는 벌써 아직 이제 삼월이 가고 있는데도 벌써 벚꽃이 지고 있긴 한데 그냥 생각하고 있던 게 있어서 더 늦기 전에 오늘 벚꽃자수 영상 한번 준비해 보았어요. 이렇게 비즈랑 스팡글들도 사용해서 좀 반짝반짝반짝 블링블링한 우리 벚꽃자수 저랑 같이 한번 놓아볼게요. 오늘 벚꽃 자수를 놓을 준비물들이에요. 수를 놓을 원단이 필요하고요. 꽃과 나무 줄기를 같이 표현할 거라 꽃과 나무 줄기, 꽃술을 표현할 자수실 DMC 이십오 번사들이에요. 그리고 저는 오늘 비즈를 조금 써볼 거라 이런 꽃 모양의 비즈를 조금 준비했고요. 스팡글들이랑 이런 시드 비즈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즈를 달기 위한 이런 낚싯줄 같은 나일론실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좀 실이 안 보였으면 좋겠어서 이런 낚싯줄 같은 비즈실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꽃술을 표현할 때 같이 사용을 할 반짝이 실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도안을 옮길 먹지와 트레이싱지가 필요하고요. 수틀, 그리고 가위, 도안을 옮길 철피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바늘인데요. 오늘은 바늘을 두 가지를 쓸 거예요. 요 그냥 자수 바늘 오 번, 오 호 정도를 사용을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약간 디태치드 계열을 쓸, 여기 제가 막 볼펜으로 써놔서 그런데 태피스트리용 바늘이 있어요. 뭐 예전에 십자수 바늘 생각하시면 되는데 바늘 끝이 몽똥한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런 태피스트리 바늘과 오 번사를 사용을 할 거랍니다. 자, 그럼 예쁜 벚꽃자수 놓으러 가볼게요. 오늘 사용할 예쁜 원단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 아이는 면 이십 수 원단인데요. 약간 조금 부드러우면서 톡톡한 느낌이 살짝 있어서 옷을 만들어 입어도 좋은 아이랍니다. 제가 벚꽃을 보러 갈 때마다 항상 파란 하늘과 이렇게 겹쳐지는 벚꽃의 핑크색이 너무 예뻤던 기억이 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예쁜 푸른색, 하늘색 같은 색이에요. 하늘색 같은 이십 수 면 원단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벚꽃 도안은 제가 연습장에 이렇게 조금 연습을 해서 그냥 그려봤어요. 사진, 인터넷에서 벚꽃 사진들을 조금 보다가 아, 이 느낌을 사용하면 좋겠다 해서 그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노트에 그려봤답니다. 이 아이를 가지고 수를 놓을 거예요.
이렇게 그려놓은 그림에 트레이싱지를 대고서 가이드를 그냥 원단에 직접 그릴 때도 저는 있는데 한번 연습장에 그려본 아이를 비슷하게 하기 위해 트레이싱지를 놓고 연필로 이렇게 옮겨 그렸어요. 도안을 원단에 예쁜 이 푸른 원단에 옮겨 볼게요. 우선 원단을 놓아주고요. 그리고 먹지를 놓은 다음에 옮겨 그린, 도안을 옮겨 그린 트레이싱지를 차례대로 놓아줍니다. 위치를 잘 생각하셔서 그림을 그릴 게 많을 때는 여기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조금 고정을 해주고서 하시는 게 안전해요. 근데 오늘은 그림이 간단해서 그냥 할게요. 그리고 철필을 이용해서 옮겨 그릴 건데 철필이 없으신 분들은 볼펜 이용하셔도 되세요. 먼저 나무 줄기를 먼저, 기둥을 먼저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줄기를 먼저 해줄 건데요. DMC 이십오 번 사 삼칠팔 일 번 실을 사용할 거예요. 여기는 스티치가 뭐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한데 제가 제 맘대로 할 거거든요. 자, 잘 보세요. 우선 여기를 아웃라인이나 아웃라인을 아주 듬성듬성 길게 길게 그냥 놓아주세요. 잘 보세요. 제가 나무 표현하는 방법을 한 두 가지 방법을 좀 짬뽕해서 할 거라, 이거 여섯 올이세요. 여섯 올이고 바늘은 태피스트리 바늘을 이용할 거예요. 태피스트리 바늘은 여기가 이렇게 안 찔려요. 롱뚱한 아이랍니다. 우리 예전에 십자수 바늘이에요. 십자수 바늘. 그래서 듬성듬성 이렇게 해주고 해준 다음에요. 여기 겹쳐서 겹쳐서 그냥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다시 여기 내려와서 여기도 겹쳐서 아웃라인을 막 대충대충 하는 아웃라인을 하세요. 저 아시죠? 대충대충 이렇게 하고 이쪽 가지에 뻗어나온 애도 한번 스티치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막, 막 제 맘대로 막 이렇게 했죠? 이 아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다시 여기 옆에서 나와가지고요. 얘를 감을 거예요. 이, 그래서 이 태피스트리 바늘을 쓰는 건데요. 일반 태피스트리 바늘 없으신 분들은 일반 바늘 쓰셔도 돼요. 태피스트리 바늘이 끝이 뭉뚱하다 보니까 얘를 감을 때 안 씹혀요. 이렇게 실올이나 원단올을 뜯지 않거든요. 자, 다시 내려온 거 보이죠? 밑에 부분이 조금 더 두꺼웠으면 좋겠어서 밑에 부분에서 제가 조금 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나무들이 보면 고르지 않잖아요? 이렇게 매듭을 한번 주고 다시 위로 감아 올라갑니다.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 이거 딱 무슨 스티치다 하기 너무 어려워요. 이거 약간 음, 주후 모던이라는 나무자수가 있거든요. 나무자수 방법과 모노그램이라는 입체자수 기법이 있어요. 입체자수 기법을 그냥 짬뽕해서 제 맘대로 하는 거예요. 실이 부족하면 뒤에 가서 끊으시고 다시 실 연결해서 시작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감으세요. 감을 때 막 너무 고르게 감으려고 애쓸 필요 없으세요. 자, 나무 줄기 표현한 거 보이세요? 이렇게 매듭도 중간에 줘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뭔가 진짜 나무 같고 입체적인 느낌이 예쁘게 나무 줄기를 표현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엔 꽃을 하러 갈게요. 꽃은 DMC 이십오 번, 삼삼이육 번과 삼칠일삼 번을 똑같이 여섯 올씩 이용해서 할 건데요. 꽃은 디태치드 블랭킷 스티치를 할 건데요. 지금 이렇게 아웃라인 스티치로 가이드선을 먼저 잡아주세요.
아웃라인을 한 다음에 디태치드 블랭킷 스티치 기억하세요? 그때는 여기를 backstitch로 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아웃라인을 한 건 여기에 제가 조금 더 입체감? 이런 거가 더 이게 예쁜 것 같아서 아웃라인을 했어요. 디태치드 블랭킷은 그 직선에 blanket을 감는 거잖아요. 요 꽃잎에 blanket을 감을 거랍니다. 이렇게. 근데 너무 바짝바짝 당기지 마시고 얘한테 blanket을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바짝바짝 당기지 않으셔도 돼요. 벚꽃을 표현하는 방법들이 되게 여러 가지던데 전 그냥 음, 갑자기 이렇게 하면은 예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감아가지고요. 뭐 너무 촘촘하게 안 하셔도 돼요. 벚꽃은 그 느낌이 하늘하늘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꽃이 한 잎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내려주고 다시 얘한테 가서 이번엔 DMC 삼칠일삼 번을 이용해서 이 이제 나머지 세 개를 더 만-, 할 건데요. 이번에는 네 올을 이용했어요. 아까는 여섯 올이었어요. 똑같이 아웃라인으로 꽃의 테두리를 먼저 잡아주세요. 이 아웃라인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조금 뭐 듬성듬성 거칠게 해도 돼요. 어차피 이 detached, 그러니까 blanket이 걸릴 선만 만드는 데 목적이 있는 거니까 너무 얘를 막 정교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아웃라인을 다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실을, blanket을 걸어서 해주시는 거예요.
꽃들을 다 놓았어요. 이렇게 디태치드 블랭킷을 하면 꽃잎이 하나하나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입체로. 얘를 너무 바짝바짝 당기면 얘가 너무 납작해서 안 예쁘니까 주의하세요. 자, 이제 주변에 꽃망울, 이런 꽃망울, 이렇게 꽃봉오리? 꽃봉오리를 조금 표현을 해볼게요. 이 아이는 뭐 여섯 올 하셔도 되고, 지금 저는 네올이에요. 네올. 얘네는 지금 여섯 올로 했고요. 이거 같은 색깔이에요. 이거 같은 색깔 실로, 여기는 네올로. 레이지데이지 기억하시죠? 레이지 데이지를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요. 다시 처음 시작점으로 돌아가서요. 이 위에다가 스트레이트를 한 번 더 이렇게 놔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결감이 이렇게 살아있는 꽃봉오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여기랑 몇 개 조금 더 해줄게요. 꽃봉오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레이지 데이지를 이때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막 힘을 빡 줘가지고 바짝 당겨버리면은 꽃몽오리가 너무 납작해요. 꽃잎들이 좀 약간 이렇게, 어, 카메라를 자꾸 건드네요. 스트레이트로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이거 걸렸어. 가로질러서 이렇게 너무 빡 당겨버리지 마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이 벚꽃에 꽃술을 놓아줄 건데요. 요 DMC 칠백이십육 번 실에다가요, 요 반-, 반짝이 실을 합사를 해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가느다란 반짝이 실입니다. 이거는 뜨개용 실인데 뜨개질 실에다가 이렇게 합사해서 쓰는 애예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칠백이십육 번 두 올에다가 반짝이 실 한 올을 이렇게 합사했어요. 실 보이시죠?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가운데다가 French knot stitch를 할 건데요. French knot stitch를 세 바퀴 정도 돌려서 감아줄 주세요. 얘도 너무 막 촘촘하게 당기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 심이 막 너무 막 땅땅해지지 않도록. 자, 다시 한번 French knot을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에 French knot과 long French knot을 같이 할 거거든요. 세 바퀴를 돌린 다음에 좀 이렇게 바늘땀에 나온 데보다 멀리 가서 빼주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세 바퀴를 돌려서 바늘땀에 나온 것보다 멀리 이렇게 하고 중간중간에, 아이고 뒤에 매듭 때문에 막 안 나와요. 중간중간에 French knot을 그냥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롱도 하고 그냥 French knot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세 바퀴를 돌려서 멀리 이런 식으로 꽃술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돌려서 멀리 이렇게 가운데 오밀조밀 모아서도 놔주고, 하나, 둘, 세 개를 놓고 이 실을 팽팽하게 꼭 잡고 계셔야 돼요. 살짝 꽃잎과 꽃잎 사이에 얘가 뜯기지 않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꽃술을 놓아줍니다. 꽃술을 다 놓아줬어요. 예쁘죠? 자, 다음에는 이 꽃봉오리 사이사이에 약간 여린 줄기를 조금 표현을 해볼 건데요. 구백 디엠씨 이십오 번사 구백팔십팔 번을 이용해서 할 거랍니다. 실 올수는 세 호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꽃모, 꽃봉오리에 이제 플라이 스티치를 할 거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꽃봉오리를 감싸고요. 여기 꽃봉오리 시작점에 바늘을 빼서요. 그대로 이 줄기를 표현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이 양쪽 V자 모양을 여러분, 얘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똑같은 위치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꽃봉오리가 어디 내 맘 같은가요? 약간 좀 한쪽을 더 길게 올리셔가지고 시작점에 이렇게 V자로 걸어주고서요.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바늘을 바짝 당기지 마세요.
벚꽃들 잘 보면 꽃이 피었을 때는 녹색 잎이 잘 별로 그렇게 막 맺혀 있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나무에 그냥 약간 여린 녹색 줄기가 살짝 가면서 꽃들이 피고 꽃이 진 다음에 다시 녹색 잎들이 나오잖아요. 여기 꽃으로 가는 요 선은 그냥 조금 길이가 있어서 아웃라인 스티치를 이렇게 해주었어요. 얘도 막 너무 쫌쫌하게 막 땅땅하게 당겨서 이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나무 줄기도 어쨌든 내 맘 같지 않으니 여기도 다시 한번 플라이 스티치를 한쪽과 양쪽 길이를 조금 다르게 주셔가지고요. 여기 꽃잎의 시작점 넣으셔가지고 그대로 톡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해볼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줄기에 입혀서 이렇게. 자, 꽃들을 다 놓았어요. 꽃을 다 놓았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도 괜찮지만 제가 약간 반짝이는 거 엄청 좋아해서 아까 처음 시작 재료에 설명했던 이런 비즈들을, 스팡글을 조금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 이 벚꽃처럼 생긴 스팡글이에요. 얘는 핑크색, 얘는 약간 오팔? 골드? 이런 애거든요. 얘네들을 어디다가 달면 좋을지 먼저 이렇게 조금 흩뿌려 보세요. 살짝. 어차피 얘네도 약간 벚꽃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조금 몇 군데에다가 배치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를 좀 섞어서 꽃 옆에다가도 어때요? 음, 이런 식으로 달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여기 껴볼까요? 네, 이렇게 스팡글을 달아보겠습니다.
스팡글을, 꽃 모양 스팡글을 이렇게 놓고요. 가운데 요거 놓은 거 보이세요? 요게 요 시드 비즈예요. 이렇게 아주 작은 애예요. 얘를, 얘를 아이고, 이렇게 꽃에 꽃술로 이렇게 해서 스팡글을 몇 개 달아볼게요. 요 스팡글을, 아, 비즈를 달을 때는 제가 실이 안 보이게 요 낚싯줄 같이 생긴 요 나일론을 이용할 거거든요. 아, 요거는 뭐 비즈 파는 데서도 팔고 다이소에도 요새는 팔더라고요. 얘가 나일론이다 보니까 매듭을 이렇게 지어줘도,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매듭을 지어도 얘가 나중에는 스르르르 풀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매듭은 라이터에 라이터, 라이터를 이용해서 매듭을 먼저 이렇게 지어준 다음에요. 풀, 파이어 해서 얘를 끝에를 슉, 슉 이렇게 조금 녹여주세요. 녹이면은 얘가 매듭이 안 풀린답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우선 얘를 제가 배치를 한 거를 조금 움직이지 않게 위치를 좀 체크해가면서 할 거라 너무 얘를 치우고 하진 않을게요. 제자리에서 조금 왔다 갔다 몇 번 해주세요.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몇 번을 땀을 좀 떠준 다음에 꽃을, 스팡글을 이렇게 껴주고요. 아까 그 시드 비즈 약간 아이보리 같은 애예요. 낀 다음에 쭉 빼서 다시 얘를 내버려 두고 다시 요 꽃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쭉 얘를 빼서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꽃이 되는 거예요.
스팡글 벚꽃들을 다 달았어요. 한결 더 뭔가 화사해졌죠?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또 이 꽃술이 뭔가 허전한 것 같아서 저희 또 변덕으로 또 몇 가지 더 해볼게요. 가운데 꽃술에다가 시드비즈 이 노랑이 들 있죠? 얘들을 할 건데요. 한 번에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게 아니고 한 번에 한 세 개, 지금 조금 큰 꽃이니까 다섯 개, 다섯 개를 이렇게 한 번에 걸어주세요. 한 번에 걸었죠? 걸어서 쭉 뺀 다음에 얘를 나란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에 뺀 게 아니고요. 가운데 부분에서 이렇게 놨죠. 그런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느냐? 비즈 다를 때 여러분 한 개 한 개 하시려면 너무 막 번거롭잖아요. 이렇게 길게 몇 개를 한 번에, 아이고, 화면에서 자꾸 나가네. 찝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꺾으면서 막 이렇게 고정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불규칙하게 꼭 두 가지로 한 번에 막 하지 않고 따로따로 한 거 마냥 이렇게 된답니다. 다시 해볼까요? 벚꽃 자수를 완성했습니다. 스팽글도 달아주고 이런 비즈들도 달아주고 좀 입체 자수를 이용한 벚꽃을 한번 해봤어요. 평면 자수도 예쁘지만 이렇게 꽃잎이 하늘하늘 살아있는 이런 그리고 나무 줄기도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이런 벚꽃 자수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런 같은 방법으로 뭐 다른 꽃들을 표현하셔도 되고 뭐 꼭 이건 그냥 제가 벚꽃이라고 했지만 뭐 이렇게 생긴 꽃은 많으니 색깔을 바꿔서 다른 소품이나 다른 자수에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여기까지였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해주시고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